안녕하세요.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선요가를 통해 충분히 숨 쉬면서 몸과 마음을 돌보고 조금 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이 어땠든 또 어떤 하루가 남아있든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해요. 그럼 우리 오늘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자리에 다 같이 누워서 호흡을 해볼 건데요. 어, 도구를 미리 조금 준비해 놓으셨다면 호흡하실 때 먼저 사용하셔도 좋아요. 다리를 쭉 펴고 누워서 무릎 아래를 조금 높여 받치셔도 되고, 또 천골 아래나 날개 죽지 아래나 오늘 내가 조금 편안하게 열어놓고 숨 쉬고 싶다 하는 부분에 도구를 사용하셔도 좋고, 또는 맨 바닥에 그대로 몸을 눕혀서 닿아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시는 것도 좋아요. 혹시 생리 중이시거나 또 혈압이 높으시거나 그런 분들이라면 그것에 맞춰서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발 뒤꿈치를 조금 뭐 위쪽으로 올려놓거나 아니면 몸을 더 약간 대각선으로 기울여 발이 더 아래로 갈 수 있도록 등 아래쪽을 조금 경사지게 긴 쿠션이나 베개 같은 것으로 받치실 수도 있고요. 앞에서 제가 안내를 하지만 철저하게 본인의 오늘 몸 상태가 어떠신지를 바라보면서 준비해서 누우실 거예요. 저는 그냥 다리를 쭉 펴고 바닥 매트 위에 누울게요. 무릎을 세워서 누우시고 다리를 펴셔도 돼요. 등을 살짝 뗐다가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돼요. 고개 가볍게 좌우로도 한번 움직여보고 턱끝도 가볍게 낮추어 보고 그대로 들어오는 숨을 깊게 마시고 또 길게 내쉬어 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잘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지금 저처럼 배 위에 가볍게 손을 얹어 놓으셔도 좋아요. 깊게 숨이 들어오고 몸의 뒷면이 바닥을 가볍게 밀어내고 배가 부풀어 손바닥을 살짝 위로 들어 올리는 것 같은 느낌.
길게 내쉴 때 몸이 다시 조금 납작해지면서 오히려 바닥을 향해 깊숙이 가라앉는 듯한 느낌도 살펴보세요. 잠이 쏟아질 것 같은 상태라면 그것도 괜찮아요. 오늘 나에게 그런 잠깐의 잠이 필요한 날일 수도 있어요. 우리 각자가 처해 있는 상황도 또 여러 가지 환경이나 나이나 이런 건강 같은 것들도 각자 완전히 다 다른 모습일 거예요. 똑같이 누워있지만 이 누워있는 자세가 몸에 미치는 영향도 느낌도 다 다를 거예요. 계속 들어오고 나가는 나의 호흡에 집중하고 내 몸을 조금 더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 생각하면서 나만의 호흡으로 평상시보다는 조금 더 깊고 풍성한 호흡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숨 쉬어봅니다. 이제 조금 누워있는 내 자세가 익숙해지고 숨 쉬기가 불편하지 않아지셨다면 조금 더 집중해서 몸 전체를 이용해 호흡해 볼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셔서 코에서부터 몸의 뒷면이 채워지며 엉덩이까지 쑥 채워지는 커다란 숨이 몸속으로 들어간다 상상해 봅니다. 내쉬는 숨이 다리 뒤쪽을 타고 발끝으로 빠져나갈게요. 한 번 더 합니다. 숨 깊게 코로 마시면서 몸 뒷면을 가득 채워 엉덩이까지. 코로 길게 내쉴 때 다리 뒤쪽을 타고 발끝으로 숨이 완전히 빠져나갈게요. 한 번 더 숨 깊게 마셔서 머리 위에서부터 부어지듯 들어가는 숨이 엉덩이까지 가득 채워지면 내쉬는 숨은 다리 뒤쪽을 지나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대로 의식하지 않고 들어오고 나가는 숨 있는 그대로 호흡해 봅니다. 이제 숨을 깊게 마실 때 마치 발끝에서부터 숨이 타고 들어와 엉덩이를 지나 등 뒤를 채워 머리 끝까지 가득 차오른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쉬는 숨이 코를 통해 완전히 다 빠져나갑니다. 다시 빠져나간 숨이 발끝으로 돌아 들어와 온몸을 가득 채워 등 뒤와 머리 끝까지 가득해진다 한번 상상해 봅니다. 내쉬는 숨이 코를 통해 완전히 다 빠져나가고 내 몸은 한층 더 가벼워집니다. 한 번 더. 그 숨이 발끝을 타고 들어가 온몸을 돌아 머리 끝까지 채워지면 내쉬는 숨이 코로 한 번에 다 빠져나가 내 몸은 더 가벼워졌어요. 배 위에 올려놓은 손을 가볍게 풀어 손등을 바닥에 떨어지는 곳에 툭 내려놓으면 팔이 양옆으로 조금 벌어진 상태에 있을 거예요. 그대로 두세요. 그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등 뒤 바닥에 닿아 있는 내 몸의 면들이 매트 아래로 깊숙하게 깊숙하게 빨려 들어간다 느끼면서 그 깊고 안전한 느낌 안에서 숨 쉬어봅니다. 몸이 마치 따뜻한 깊은 모래에 파묻힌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어떤 분에게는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일렁이는 느낌일 수도 있어요. 어떤 것이든 간에 그 깊숙한 느낌, 또 일렁이는 느낌을 나의 호흡으로, 나의 호흡의 리듬으로 한번 가져가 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이 하염없이 밑바닥으로 빨려들거나 통제할 수 없이 흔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고르게 마시고 내쉼이 반복되는 내 숨 안에서 흔들리고 내 숨 안에서 안전하게 가라앉아 있을 거예요. 이제 천천히 손가락 끝을 움직여 또는 주먹을 쥐었다 폈다, 발가락도 꼼지락꼼지락 움직여보고 고개도 좌우로 아주 조금만 왔다 갔다. 중앙에 돌아와서 천천히 뒤꿈치 끌어당겨 한 무릎 한 무릎 무릎을 세우면 편안한 방향으로 조심히 돌아놓을 때 고개도 같이 뒤쪽에 놓인 팔도 같이 가져와 잠시 눈을 감고 한 호흡 기다려줍니다. 눈을 떠서 깜빡깜빡 움직여보고 괜찮아지셨다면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으면서 등을 말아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셔서 다시 정면을 향해 바르게 앉은 자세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전신을 조금 이완해 줄 수 있는 인요가 동작으로 함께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동작에서는 이렇게 블럭 두 개 정도가 필요해요. 블럭이 하나만 있으셔도 괜찮아요. 나머지 하나는 담요 같은 거 두껍게 접어서 받치셔도 되고 또 쿠션 같은 걸 사용하셔도 돼요. 하나는 세로로 날개뼈 사이에 놓을 거고요. 하나는 이렇게 머리를 받칠 수 있도록 놓고 무릎을 세우고 등을 대고 누울 건데요. 이 머리를 받치는 블럭의 또는 담요의 높이는 한 단 낮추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많이 유연하시고 이렇게 받쳐서 누웠을 때 나는 전혀 자극을 느낄 수 없어서 더 불편하다 하시면 머리 아래에 받친 블럭은 빼내셔도 되지만 너무 자극이 깊은 것이 좋은 건 아니니까요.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살펴보면서 하겠습니다. 천천히 무릎을 세우고 등을 대고 눕는데 이 세워놓은 블럭의 모서리가 허리로 가는 일은 없도록 한참 위쪽에서 시작을 해주세요. 무릎을 세우고 등의 중앙 정도에서 받쳐주면서 날개뼈 사이로 블럭이 쏙 들어가는 느낌 살피시면서 머리를 내려놓을 때 손으로 조절해 주셔도 돼요. 저는 중간 높이로 맞추었는데 만약에 이 정도도 너무 열림이 커서 불편하다 하시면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가끔 이 높이가 같으면 열림이 없고 좀 손해보는 동작이 아니냐라는 말씀을 들을 때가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 무조건 자극이 깊을 필요도 없을 뿐더러 지금 높이가 같다 하더라도 가슴과 어깨가 열리는 정도는 이 아래에 놓여있는 블럭 안에서 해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위쪽 부분을 같이 늘리기 위한 높이는 본인한테 맞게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중간으로 갈게요. 이걸 완전히 빼고 더 굴곡을 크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지금 자세가 편하시면 거기에서 완전히 힘 풀고 기다리시면 되고요. 다 괜찮은데 아래 허리가 좀 불편한 것 같다 하시면 잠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팔꿈치로도 바닥을 짚어 골반을 약간만 들어 올렸다가 다시 멀리 내려놓고 엉덩이도 조금 좌우로 움직여 조절하셔도 돼요. 아예 빠져나와서 더 블럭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손은 그냥 편안하게 어깨와 가슴이 좀 더 열릴 수 있는 방향으로 내려놓고 기다려줍니다. 두 다리는 뻗으셔도 괜찮아요. 무릎을 세우셔도 돼요. 또 뭐 욕심을 부릴 필요는 없지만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 다른 움직임, 어차피 오늘 전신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니까 지금도 다리 안쪽이나 바깥쪽에 어떤 자극을 전달하고 싶다 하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발바닥 붙여서 나비 자세 만드셔도 좋아요. 허벅지 안쪽을 타겟으로 삼고 싶으시면 발을 조금 가까이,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을 자극하고 싶으시다면 발을 더 멀리 가져가셔도 되고, 그냥 무릎 세운 상태에서 상체의 움직임, 상체에 주는 자극과 열림에만 집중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도구를 받쳐 놓아서 조금 눌리는 느낌 때문에 그냥 바닥에 누워 있거나 부드러운 것을 받쳤을 때처럼 호흡이 편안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까 우리 아주 편안한 자세로 누워서 호흡하셨을 때처럼 숨이 깊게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살펴보면서 자세에 머물러 계세요. 무릎을 세우고 있어서 다리나 엉덩이 쪽에 긴장이 너무 크다 생각이 드시면 그냥 두 무릎을 툭 서로를 향해 쓰러뜨리세요. 살짝 시옷자 모양으로 기대질 수 있도록 어떤 힘도 사용되지 않도록 만들어준 상태에서 기다리시는 것도 좋아요. 충분한 시간을 두고 깊게 숨 쉬면서 머물러 주세요. 간혹 어떤 동작을 길게 유지하면 그것이 인요가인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요. 어, 조금 다른 문제예요. 어떤 동작을 할 때 끝까지 힘을 쓰면서도 긴 시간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원하는 조금 더 몸속 깊은 조직, 조금 더 뻣뻣한 조직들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힘을 전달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뭔가 더 가슴을 열어내기, 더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기, 이런 것에 집중하지 마시고 만들어 놓은 자세 안으로 더 깊게 들어가세요. 더 깊게 들어가는 방법은 호흡이기도 하고 또 힘을 완전히 풀어 체중을 조금 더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시간과 중력이 더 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이에요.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숨을 길게 내쉴 때 한 번 더 힘을 툭 풀어 내려놓으세요. 이제 이 잘 풀어 내려놓은 힘 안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빠져나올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 좋겠죠. 너무 어느 곳에 급작스러운 힘을 주지 않은 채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먼저 무릎을 다시 세워서 부드럽게 뒤꿈치를 조금 더 엉덩이 가까이로 끌어당겨 줄까요? 나비 자세 하셨던 분들도 천천히 무릎 세워 돌아오실 거예요.
팔을 조금 풀어서 안전하게 바닥을 짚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너무 힘주지 않아도 그 바닥에 닿아있는 면적에 기대어 몸을 살짝 틀어줄 수 있을 거예요. 조심히 움직이면서 한 손을 등 뒤로 넣어서 부드럽게 블럭을 제거하고 천천히 등을 낮추시면 돼요. 혹시 머리를 너무 높이신 분들이라면 아마 지금 어떻게 움직이라는 거지 하실 수도 있어요. 머리를 먼저 빼내시거나 머리에 있는 블럭을 조금 낮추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블럭 모서리에 고개가 기대진 상태로 돌아오셨으면 잠시 턱을 쇄골 쪽으로 떨어뜨리고 숨 쉬면서 기다려줍니다. 고개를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블럭의 모서리에서 움직이셔도 좋고 그게 바닥이어도 괜찮아요. 천천히 고개 움직여서 또 무릎을 계속 똑같이 세우고 계셨다면 두 무릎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고 여유가 있다면 골반까지 조금 더 크게 움직이셔서 괜찮아지셨다면 한쪽 방향으로 몸을 돌려서 바닥을 짚고 자리에서 일어나 앉을 거예요. 아주 천천히 움직이셔서 다시 자리에 앉으시면 이제 완전히 반대되는 동작으로 자세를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쿠션이나 베개 같은 거 하나 가져오셔서 엉덩이 아래에 깔 거고요. 일단 뒤에다 잠시 놓을게요. 그리고 몸을 숙여서 아래쪽으로 기울일 건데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방법은 더 있을 수도 있어요. 블럭 두 개를 양쪽에 받쳐서 팔뚝이나 팔꿈치를 얹으실 수 있고 블럭은 당연히 더 높여도 되고 또는 다리 안쪽에 블럭 하나를 두고 이마를 블럭이나 주먹에 기대셔도 돼요. 블럭을 두 개 받쳐서 위에 기대셔도 돼요. 도구를 조금 준비하시고 블럭은 꼭 없어도 되고 다른 상자 같은 것도 괜찮아요. 조금 높이 쌓을 수 있는 뭔가를 가지고 오시면 되니까 준비해서 우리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제 이렇게 쿠션 위에 앉을 건데 덥석 올라앉는 느낌 말고 살짝 눌러주면서 조금 경사를 만들어주세요. 지금 이 볼스터는 매우 탄탄해서 경사가 아주 쉽게 만들어지지는 않아요. 만약에 저처럼 너무 단단한 걸 쓰고 계셔서 어려우시면 볼스터 아래를 조금 더 높여주거나 이 볼스터보다 조금 더 낮은 단의 담요 같은 걸 아래에 받쳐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보통 웬만한 베개 같은 것들은 이렇게 움직이시면 경사가 조금 생기실 거예요. 천천히 준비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다리를 펴서 우리 인요가에서 많이 하는 자세인데 애벌레 자세로 움직일 거예요. 한번 선택해 보세요. 두 개의 블럭을 다리 양옆에 놓고 높이셔도 돼요. 천천히 기대면서 팔꿈치를 두고 배와 허벅지가 닿게 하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뒤꿈치도 한번 쭉 밀어내 다리가 조금 시원해졌으면 발을 툭 풀어도 돼요. 발등이 앞쪽을 향해도 돼요. 아니면 블럭을 안으로 가지고 와서 두 개를 받쳐서 천천히 몸을 기울여 이마를 블럭에 기대셔도 괜찮아요. 많이 내려가실 필요 없이 본인이 원하는 위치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높이는 얼마든지 이렇게 조절하셔도 되고 주먹을 받치셔도 되고 그냥 그 블럭 위에 기대셔도 돼요. 천천히 몸이 앞쪽으로 조금 기울어서 다리 뒤쪽도 바닥을 향해 조금 더 가라앉고 배와 허벅지가 닿는 느낌 말고 우리가 뒤쪽으로 완전히 젖혀냈던 몸이 부드럽게 척추 사이사이의 공간이 만들어지며 앞으로 기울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하셔서 저는 중간 정도의 높이로 쌓을게요. 원하시면 더 높이세요. 그냥 이마를 살짝 기대고 계시는 걸로도 충분해요. 그럼 한번 자세에서 다 같이 머물러 볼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고 점점 체중이 앞으로 실리면서 뒤꿈치에 압력을 가하고 그렇게 해서 발끝이 천장을 향해 세워진다면 그대로 놓아두셔도 좋아요. 일부러 발을 세우거나 발을 바깥으로 쓰러뜨릴 필요 없이 지금 무게가 실리는 방향대로 몸이 놓아지도록 하면서 충분히 숨 쉬고 자세에 머물러 주세요. 혹시 몸이 점점 열리고 척추 사이에 공간이 생겨나면서 도구가 필요 없어지면 도구를 하나씩 빼내셔도 좋아요. 충분히 몸이 열리고 낮춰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머물러 계실 수 있어요. 뒷목을 조금 더 충분하게 늘리고 싶은 분들, 아까 블럭을 양쪽에 쌓아서 사용하고 계셨던 분들은 점점 상체가 낮아지고 이제 바닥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거기에서 머리를 툭 떨어뜨려서 머물러 계실 수도 있어요. 배와 허벅지가 닿는 것 말고 몸 뒷면이 충분히 길어지면서 머리와 바닥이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는 상태로 그냥 놓아두셔도 돼요. 또 블럭 두 개를 다리 아래에 쌓아서 내려놓으셨던 분들은 블럭을 하나만 두셔도 괜찮고 더 높이를 낮추어서 거기에 이마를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무게와 시간으로 인해 몸이 열리는 만큼 그대로 허락해주고 거기에서 충분히 숨 쉬면서 기다려줍니다. 완전히 뒷목을 떨어뜨리셨던 분들 발을 잡으셔도 괜찮아요. 너무 당기는 힘은 쓰지 않고 다 같이 이제 숨을 깊게 마시면서 고개만 살짝 들어 올리실 거예요. 바닥이나 본인이 사용하던 도구를 짚으시면 돼요. 숨을 길게 내쉴 때 힘쓰지 말고 천천히 동그랗게 몸을 말아 올라올 때 바닥에 있는 손 또는 블럭 위에 있는 손을 가볍게 밀어내며 힘이 아닌 그냥 자세의 구조가 만들어내는 모양대로 올라오세요. 천천히 뒤로 손을 짚으며 물러나 뒤꿈치 끌어당겨 무릎을 세워줍니다. 쿠션이나 바닥을 짚고 잠시 뒤쪽으로 기대 기다려주고 두 무릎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고 다시 몸을 일으켜 올라와 이제 앞에 놓인 도구는 제거하고 자리로 돌아와 편안하게 앉겠습니다. 비록 화면을 사이에 두고 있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마주 앉아 호흡을 나눠보았습니다. 사람이 가진 에너지는 생각보다 무척 크고 놀라운 것이어서 우리가 각자의 공간에 떨어져 있어도 깊이 서로 연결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선요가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평화롭고 또 행복하게 만들어 드렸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